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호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가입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네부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 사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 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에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허렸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며 그가 백성 가운데에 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예레미야 삼십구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일 절 이하를 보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네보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 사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남유다 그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벗어나고 여호와 하나님을 멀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 헛된 우상들을 만들고 헛된 우상들을 섬기며 악한 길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선포케 하시고 전하게 하시고 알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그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돌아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그러면 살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여 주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과 마음과 뜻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거부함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바벨론에 항복하는 그 모든 백성들은 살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하나님의 그 사랑과 마음과 뜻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하게 되므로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바벨론에 의해서 예, 남유다 예루살렘이 철저하게 함락되어지고 멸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사 절 이하를 보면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 길을 따라 두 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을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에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자, 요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시드기야 왕과 뿐만 아니라 그 모든 신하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속한 모든 백성들이 바벨론에 항복하게 되면 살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드기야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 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함으로 이와 같이 나라가 멸당할 뿐만 아니라 예, 왕 시드기야 왕뿐만 아니라 그에게 속한 아들들, 그에게 속한 모든 백성들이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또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러한 역사를 예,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말을 들으라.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리하면 너희가 나의 마음을 나의 뜻을 알게 되리니 나는 너희 모두를 구원하고자 함이라. 그것이 나의 선한 뜻이요 그것이 나의 선한 마음이요 그것이 나의 아름다운 계획이니라. 기뻐하라 감사하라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를 사랑함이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말을 들으라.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리하면 너희가 나의 마음을 나의 뜻을 알게 되리니 나는 너희 모두를 구원하고자 함이라. 여호와 하나님은 이 땅에 존재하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살리고 구원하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 사랑과 마음과 뜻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것이 나의 선한 뜻이요 그것이 나의 선한 마음이니 그것이 나의 아름다운 계획이니라. 기뻐하라 감사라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를 사랑함이라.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선하신 뜻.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나의 말을 들으라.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리하면 너희가 나의 마음을 나의 뜻을 알게 되리니 나는 너희 모두를 구원하고자 함이라. 그것이 나의 선한 뜻이요 그것이 나의 선한 마음이요 그것이 나의 아름다운 계획이니라. 기뻐하라 감사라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를 사랑함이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